우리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난 질고 험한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사 장 함께 찬양합니다. 사백오십사 장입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맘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사무엘상 이십, 이십육 장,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삼 절부터 우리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우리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봅니다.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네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 하는 이가 여호와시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마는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아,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다윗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은 창을 어, 어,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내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육 장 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인 이십오 절 말씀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십사람 기브아의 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이 있는 곳을 제보하게 되고 사울이 일어나서 다윗을 찾으려고 삼천 명을 데리고 십광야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다윗이 사울이 자고 있는 밤에 틈을 타서 음, 자신을 따르는 요압의 아우 아비새와 함께 사울의 진영에 들어가게 되고 하나님께서 사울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을 잠재우셔서 사울과 아비새가 사울이 자고 있는 머리맡까지 가게 되지요. 아비새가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한 번 더 당신에게 사울을 맡기셨습니다. 저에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제가 단번에 사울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일 수 없다라고 하는 자신의 믿음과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며 창과 물병만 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결국 그 모든 상황이 지난 다음에 산 꼭대기에 올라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곳에서 큰 소리로 어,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을 부르게 되지요. 그러면서 너는 정말 용사 아니냐? 너를 따르는 사람들은 용사들이 아니냐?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너의 왕인 사울을 지키지 못했느냐? 라고 그들, 그를 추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재우셨는데 어떻게 할 수 없죠. 그렇지만 다윗은 분명하게 그들이 해야 될 마땅한 어, 본분을 다하지 못함에 대해서 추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아브넬을 향한 이 목소리를 들은 사울이 다윗의 목소리인지를 깨닫고 어, 그와 대화를 이제 하게 되지요. 먼 곳에서. 다윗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내 주 왕이여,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무슨 행동을, 무슨 악한 일을 했기에 나를 또 쫓아오셨습니까? 사울이 단순히 다윗을 쫓아왔다라고 볼 수는 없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또한 사울이 지난번 굴에서 어, 자신의 옷자락이 베인 것을 통해서 다윗에게 이제 다윗을 쫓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며 자신의 길로 돌아갔지만, 어쨌든 사울 입장에서 또는 사울을 따르는 신하들 입장에서는 사울의 왕권이 견고해지는 것을 원했고 그것을 반대할 수 있는 세력이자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라고 여겼던 다윗의 존재조차가 쉽지 않았던 거죠. 어쩔 수 없이 어찌 보면 사울도 주변을 따르는 신하들의 말을 듣고서 다윗을 잡기 위해서 온 게 분명합니다. 근데 사울에게 하는 다윗의 고백, 어떤 말을 합니까? 십구 절에 보시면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 하는 이가 여호와이시면 여호와께서 제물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받으실 것이다라는 거지요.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사람들의 말과 사람들의 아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 다윗이 하나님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분명하게 말하고요. 왕이여, 왕은 왜 나 같은 한 벼룩 같은 사람을 수색하기 위해서 여기 먼 곳까지 왔습니까? 나의 피가 흐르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 참 여러분, 우리가 나의 원수를 어, 선으로 대하는 것, 비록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 할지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사울을 떠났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났잖아요. 다윗이 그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래 전부터 악령에 시달렸을 때 다윗이 가서 수금을 탔을 때 악령이 떠나갔던 걸 봤잖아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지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그에게서 촛대가 떠나갔고 다윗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하여 기름 부음 받았다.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본인도 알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을 끝까지 지키고 자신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어떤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를 드러납니다. 여러분, 뭐 목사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대하는 모든 저희들의 어떤 마음의 태도, 형제를 대하는 우리의 마음의 태도가 이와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 분명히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조차도 누구를 대하든지 주님을 대하는 것처럼 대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어찌 보면 성도를 대할 때, 믿음의 지체를 대할 때 비록 그가 나를 해코지하고 나를 비난하고 나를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고 예수님께서 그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처럼 그를 위해서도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라고 한다면 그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받아들이는 그 마음 백 퍼센트 우리가 용인할 수는 없지만 다윗의 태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로 넘어가는 거지요. 주변에서 나에게 기회입니다. 이 사람을 쳐낼 기회입니다. 이 사람을 죽일 기회입니다. 라고 이야기할지라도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그를 처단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께 내어 맡긴다. 오히려 자신의 삶이 만약에 하나님이 정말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사울을 통해서 나를 죽이려고 했던 그 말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내가 죽어 마땅하다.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과 저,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나를 용납하시고 나를 은혜 가운데 불러주시고 나를 선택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때로는 내가 정말 싫어하고 나를 비난하고 내가 힘든 관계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고 그들을 대함에 있어서 주님의 마음이 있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결국 사울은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사울이 이르되 이십일 절에 보시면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겠다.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다. 우리가 지난번 사울이 볼일 보러 갔을 때 사울의 옷자락을 잘랐을 때는요, 사울이 자신이 잘못했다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네가 옳다. 네 말이 맞다. 이 표현을 쓰지 내가 잘못했다라는 말을 표현하지 않아요. 네 말이 옳다. 그리고 사울이 돌아갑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래, 내가 죄를 지었다. 내 잘못이다. 미안하다.
그 고백을 하게 되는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다윗의 은혜가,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사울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다윗과 사울의 관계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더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고요. 사울 또한 비록 하나님의 영이 떠났지만 그의 삶을 통해서 다시 한번 다윗에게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많은 군사들 앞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모습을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다시 한번 다윗은요, 어, 나의 모든 환난을 하나님이 구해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사울 또한 그러한 다윗을 축복하고 자기 갈 길을 가게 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 동화가 있잖아요. 그 바람과 그 다음에 해가 이제 서로 누가 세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외투를 입은 어떤 사람이 지나갔을 때 저 외투를 벗기는 음, 벗기는 벗기는 게 정말 힘이 더 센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내기를 하지 않습니까? 먼저 바람이 시작을 하잖아요. 바람이 바람을 세게 붑니다. 그랬더니 외투를 입고 있던 사람이 외투를 벗기는커녕 외투를 더 쪼마매지 않습니까? 바람이 더 강력한, 정말 며칠 엊그제에 불었던 정말 나무 쓰러지고 그렇잖아요. 정말로 어, 차, 차, 뭐냐 그 집이 무너질 정도로 엄청난 세게 바람을 하니까 이 사람이 오히려 외투를 더 쪼마매고 옷을 벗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는 모습. 기회가 해에게로 넘어가지요. 그래도 해가 이제 따뜻하게 햇빛을 비칩니다. 이랬더니 이 외투를 입고 있던 사람들이 외투를 이제 벗지는 않았지만 좀 약간 헐렁헐렁하게 해서 바람이 들어올 수 있게 하지 않습니까? 결국 이제 해가 더 강력한 태양빛을 쬐자 너무 더워서 이 사람이 뭐죠? 해를, 아, 저기 외투를 벗잖아요. 다윗의 어찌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비록 자신의 마음 속에 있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마음을, 정말 사울을 죽이고 싶은 마음을 어찌 보면 나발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그의 분노를 정제시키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처럼 사울과의 관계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끝까지 하나님의 끈을 놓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것들을 보여주는 거겠지요. 그러한 어찌 보면 악을 악으로 갚았을 때 얻게 되어지는 부족함도 있지만 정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주관하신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나의 방법으로 대하지 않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사울이 조금씩 변화되어져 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좋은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다윗의 어떤 믿음의 고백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던, 심지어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방해하는 존재조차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는 존재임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데 방해가 된다 할지라도 그를 비난하고 평가하고 제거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믿음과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사울과 같은 존재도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어져 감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주님 앞에 선 저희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째 기회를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을 지켜야 될 아브넬과 그를 따르는 용사들이 사울 왕을 지키지 못함에 대해서 책망할 뿐만 아니라 사울에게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 결국 사울이 변화되어져 가는 모습을 봅니다. 주님, 저희 좋은교회 지체들의 마음속에 다윗에게 주셨던 주님의 마음과 은혜를 주옵소서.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주님의 은혜가 때로는 내가 정말 싫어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와 관계 속에서의 원수와 같은 존재를 향해서도 동일하게 적용됨을 잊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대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함 가운데 나아갈 때 내 주변의 이웃들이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그 마음을 주셔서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믿음의 고백과 은혜 충만한 삶을 통하여 우리의 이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